와이드 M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PM입니다.
2PM입니다. 대한민국을 내로라하는 모든 아티스트 분들과 함께 이렇게 큰 무대 장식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영광스럽고,
이 분위기를 더 달궈서 여러분과 함께 더 많이 즐길 수 있는 무대를 선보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올해 해외 활동을 활발하게 했던 2PM, 과연 누가 가장 인기가 많았을까요?
나라마다 인기가 굉장히 다릅니다.
아, 뭐 저희가 여러 나라를 많이 가봤는데요.
예, 일단, 예, 닉쿤 씨는 일단 태국에서 굉장한 인기, 거의 뭐 태국 왕자라고 부를 정도로.
네. 네.
태국의 투톱을 달리고 있는 우영군과 그리고 이제 중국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준수형, 그리고 이제 일본에서 인기가 많은 찬성이, 그리고 전 자카르타에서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저는 의외로 이렇게 좀 가고 싶은 데가 있어요.
어디, 어디? 설마 스위스.
스위스 가서 공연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네.
차비 털어서 꼭 가세요.
2PM의 스위스 공연 꼭 이루어지길 와이드M도 응원하겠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경주에서 2PM의 열정을 보여줘야 할 때 블링 블링 잔뜩 긴장된 모습으로 한류 팬들을 만날 준비 완료! 6명의 짐승돌 2PM의 무대가 시작되자마자 경주의 강추위 따위는 사라진 지 오래. 모든 관객들을 매료시킨 2PM의 파워풀한 무대 궁금하시다면 채널 고정 모두 아시죠? 웅장한 음악과 함께 무대 위에 나타난 샤이니의 남신 민호, 그리고 박신의 2PM의 택연 씨가 MC를 맡았는데요.
2년 연속으로 MC를 맡게 돼서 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 모르겠어요. 어떤 모습을 보고 이렇게 또 저를 다시 선택해 주셨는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이번에도 맡은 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택연이 형이 네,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그죠?
더 많은 뉴스를 원한다면 go to enews24.net.